여러분, 저 드디어 일렉 기타가 왔어요. 따다단! 바로 야마하. 이 친구를 시키고 거의 삼 주를 기다렸어요. 왜냐면 제가 통관되는데도 오래 걸리고 관세를 내야 되는 줄 몰라서 육만 원을 또 따로 내야 되더라고요. 그걸 안 내고 있다가 계속 지연돼서 지금 같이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따다다! 야마하! 얘가 백십이 브이엠이고요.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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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딴딴. 원래 제가 밝은색 블루 색상을 사고 싶었는데 그 친구가 재고가 없어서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못 기다리게 돼서 이걸로 샀는데 너무 이뻐요. 이거 어떡해! 이 지판도 로즈 어쩌고여서 밝은 갈색이 아니라 살짝 어두운 빛깔이어서 뭔가 고급지고 부담스럽지 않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앰프까지 <laughs> 샀거든요? 근데 앰프 연결하는 선을 안 산 거예요, 지금. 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연결하지? 쿠팡이나 이런 곳은 보통 풀 패키지로 이제 선까지 주는데 여기는 아쉽게 기타랑 요 귀여운 가방 이렇게만 줘서 제가 모든 피크라든지 구매해야 되지만 마음에 들어요. 이 야마하. 야마하! 죄송합니다. 기타 선생님이 기타 오면 갖고 오라고 손봐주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가고 케이블도 좀 빌릴 겸 가고 있습니다. 가방은 좀 부실하긴 해요. 아무로 해야 되구나.
네.
음. 우와.
여기 안 쳤으니까 원래 이런 색인데 이렇게 변한 거죠?
아, 네.
여기 다 이거 다 때, 저 손때예요, 손때.
아, 네.
이렇게 손때가 묻어야 돼요.
이게 빈티지.
여기도 많이 치면 이렇게 색깔이 변한다고요.
음. 최대한 락스타처럼 좀 힙스타처럼 꾸며봤는데요. 이 상태로 이제 일렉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끝없어! 오케이, let's go! 아, 사실 이 얘기부터 먼저 하고 드리자면 기타를 왜 시작했는가? 제 삶이 너무 최근 들어서 그냥 운동, 다이어트, 운동, 다이어트 이러니까 일도 운동, 취미도 운동, 삶도 운동, 식단 이러니까 너무 이제 단순함을 지나서 거기에 매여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 취미가 운동이었는데 그게 약간의 일이 되었으니까 시선을 빼돌릴 다른 취미가 필요하다 해서 시작한 게 요 기타입니다. 근데 먼저 일렉부터 시작한 건 아니고 통기타 치다가 요즘에 일렉에 빠져서 일렉은 일 개월 차, 통기타는 한 이 개월 정도 쳤어요. 그래서 기타를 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됐는가 하면 저는 솔직히 좀 됐습니다. 운동과 식단 루틴에 매여 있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취미를 찾으니까 이제 기분을 완전히 전환할 수 있었고 시선을 좀 이렇게 바꿀 수 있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에게 고마운 취미이고, 그리고 저는 아직 매우 기타 초린이, 기린이라는 거. 기타, 일렉 기타는 시작한 지 한 달 됐으니까 네, 그 유념하고 이제 봐주세요. 네. 이거는 chromatic이라고 약간 손을 풀어주는 거래요. 뭘 보여드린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이 손을 계속 움직여주면서 이 박자랑 맞추는 그런 연습도 있습니다. Yeah. 마지막으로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하고 네, 공연은 여기까지. 앵콜 오키, 앵콜 오키. 네, 당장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 저의 쓸데없는 생쇼 및 오프닝 및 말도 안 되는 여주, 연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더 연습해서 듣기 좋은 그런 요거는 기타쌤이 추천해주셔서 산 제품이고 만족도는 아주 높습니다. 왜냐면 이쁘거든요. 그리고 기타쌤이 말해준 것처럼 이 기타에 금이 가거나 애가 색이 바래도 하지 않고 그냥 일단 연습을 열심히 하자. 저의 앰프는 요 녀석으로 샀고요. 얘는 쿠팡에서 제일 저렴하면서도 약간 인증된 아이로 질렀어요. 은근 돈이 많이 드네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도 많이 연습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마워요. 안녕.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으, 안녕.
何十年何百年昔の何が星自身も忘れた頃に。
아이씨. 아무튼 이렇게 얘도 해요.